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복교회 삼성현 역사공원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그런데 사람이 많지가 않아 보여요. 저희 버스교회 내부고요. 다시 처음부터 바깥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. 햇볕이 많아서. 이게 회복교회 전면입니다. 전면 45인승 버스를 개조했고요. 구조 변경도 다 마쳤습니다. 9인승 이제 사무실 차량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버스 뒷면입니다. 이동식 버스 교회 글 보이고요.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천장에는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태양열판을 2개 달았습니다. 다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버스처럼 앞에는 아직 정확하게 수리를 하지 못했어요. 조금 더 꾸밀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안으로 타서 좌석이 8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아직 도색이 다 되진 않았지만 있는 그림들, 의자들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